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듣기 및 말하기 어, 강의입니다. 자, 오늘은 음, hỏi tuổi, hỏi tuổi 나이 묻기 라는 주제로 우리는 영상 한번 들어볼 텐데요. 그리고 hỏi tuổi 또 역시 cơ sở 아주 기초 내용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어, 편하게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영상부터 한번 들어보시죠.
Hoa ơi, con làm gì đấy?
Con đang học bài ạ.
Bạn con đến đấy.
Vâng.
Chào Hoa.
Chào Hà, đây là bạn Hà, mẹ ạ.
Cháu chào bác ạ.
Chào cháu, cháu mấy tuổi?
Cháu mười tuổi ạ.
Nhà cháu có mấy anh em?
Nhà cháu có hai anh em ạ.
Anh cháu bao nhiêu tuổi?
Anh cháu mười tám tuổi ạ.
자, 이번에 영상에서 나오는 내용 한번 어, 살펴볼게요. 세 명이 나왔죠? 엄마, 화하고 하. 그 중에 네, 화가 어, 그 이 엄, 화는 엄마의 딸이고 하는 화의 친구. 그죠? 엄마 먼저 얘기하죠. Hoa ơi, con làm gì đấy? Hà, à, 화는 con đang học bài ạ. 엄마는 bạn con đến đấy. 그래서 bạn은 Hà죠. Hà는 vâng, chào Hoa. Hoa는 chào Hà. Đây là bạn Hà, mẹ ạ. Hà는 cháu chào bác ạ. 엄마는 chào cháu, cháu mấy tuổi? Hà는 cháu mười tuổi ạ. 엄마는 nhà cháu có mấy anh em? Hà는 nhà cháu có hai anh em ạ. 엄마는 anh cháu bao nhiêu tuổi? Hà는 anh cháu mười tám tuổi ạ. 네. 자, 그러면 이번에 어, 요 대화에서 나오는 단어와 문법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어, 이번은요, từ vựng cần nhớ. 그 중에 từ vựng은 어휘, cần nhớ, 기억해야 할. 그렇죠? 그래서 từ vựng cần nhớ, 기억해야 할 단어. 음. 첫 번째, học bài. Học bài라는 동사. 네, 우리는 học 굉장히 익숙한 단어인데요. 어, 그죠? học 는 공부하다. học bài도 해석할 때 똑같이 공부하다 인데 이 học bài는 숙제하고 복습하는 행위를 한해서 이르는 그런 어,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học bài는 주로 집에서 공, 공부하는 그런 행위라고 보시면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bák하고 cháu. 어, bák하고 cháu 이 어, 기초 호칭을 배우신 분들이 아마 이 호칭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Bák은 큰아버지 또는 큰어머니, 어머니 벌을 부르는 호칭. Cháu는 어, 그 조카 또는 손자, 손녀 벌을 부르는 호칭. 그죠? 그래서 bác, cháu는 이제 큰아버지, 큰어머니, 어, 어머니 벌과 조카 벌 간에 쓰는 호칭. 그죠? 그 다음에 anh em 하고 anh chị em. Anh em 또는 anh chị em은 형제 자매. 어, 자, 물론 anh em만 썼을 때, 쓰면 그냥 형제로 해석될 수도 있고, 어, 또는 상황에 따라 형제 자매까지 어, 가리킬 수 있습니다. Anh chị em은 확실히 어, 형제 자매 다 포함되는 거고요. 그래서 실생활에서 형제 자매 어떻게 되니 할 때는 anh chị em라는 표현 쓰기도 하고 아니면 줄여서 그냥 anh em 음, 라는 표현도 많이 씁니다. 자, 단어는 굉장히 간단하죠. 이번에는 mẫu câu và ngữ pháp. Mẫu câu 는 어, 문형, 구조, 구조. 그 다음에 ngữ pháp, 그렇죠. 문법. 음, 자, 이 대화에서 어떤 문형, 어떤 문법이 어, 중요한지 알아볼게요. 자, 어, 일단 đấy, đó, vậy, thế. 어, 이런 표현을 어, 베트남어 문장을 보다 보면 되게 많이 나온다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표현들이 도대체 무슨 역할인지 어떻게 어, 그 해석해야 할지 한번 알아볼게요. 어, 의문문 끝에 위치한 조사 đấy, đó, vậy, thế는 친밀감 및 진행되고 있는 일에 대한 궁금함을 나타낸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의문문 끝에 위치해야 되고요. 그리고 의문문 끝에 위치하면 의문문 끝에 위치하면 어, 무슨 의미 나타낼 거요? 어, 친밀감을 나타낼 수 있고 아니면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일에 대한 궁금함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네, 네, 두 가지 역할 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번역은 되지 않습니다. 번역되지 않는데 대신에 아, 이 의문문 끝에 đấy 또는 đó 또는 vậy 또는 thế를 쓰면 친밀감 나타내고 궁금함을 나타내는 거구나. 또 다 나타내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Hoa ơi, con đang làm gì đấy? 네, Hoa ơi, 어, Hoa ơi, 화야. 그래서 화를 부를 때 Hoa ơi, con, 그죠? con은 자식을 부르는 호칭이죠. 음, 자식, 자녀, 그죠? Con, 너가 đang làm gì, 뭐 하고 있니? Đấy, 이 đấy는 번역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đấy 씀으로써 이 질문감도 나타내고 궁금함도 나타내는 거죠. 네. 자, 여기서 사실 đang은 안 써도 상관없어요. 네, đang 안 써도 상관없어요. Con đang làm gì đấy 또는 con làm gì đấy 상관없어요. 자, 어, 이거는 이제 의문문 끝에 위치하는 조사. 이번에 평서문 끝에 đấy, đó를 붙이면 또 어, 다른 의미, 다른 어감을 나타냅니다. 자, 평서문 구체적으로 이제 통보 또는 경고문 끝에 이 đấy 또는 너가 오면요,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통보나 경고 내용에 대해서 주의를 끈다. 예를 들어서 bạn con đến đấy. 음, 예, 대화 속에서 어, 엄마가 자식 그 화한테 bạn con 너의 친구가 đến 오다 이런, 이런 내용, 이 통보 내용이죠. 이 통보 내용 끝에 đấy를 붙여. 그러면은 너 친구가 왔어 라는 통보 내용을 조금 강조하는 거죠. 네, 화한테 이 내용, 통보 내용에 대해서 좀 주의를 끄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번역되지 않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이, 어, 이제부터 đấy, đó, vậy, thế 라는 조사를 봤을 때 이 조사가 의문문 끝에 위치하냐, 평서문 끝에 위치하냐를 보시고 어, 그거에 따라 이제 뉘앙스가 달라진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로써 우리는 어, 어휘, 문법 음, 다 살펴봤는데요. 이제 편하게 음, 이 대화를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같이 해석해 볼까요? 어, 엄마는 Hoa ơi, con, da, con làm gì đấy? 그죠? Con làm gì đấy? 화야, 너 뭐 하고 있니? 어, 화는 con đang học bài ạ. 그죠? Con đang học bài ạ. 저는 음, học bài, 공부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엄마는 bạn con đến đấy. 너 친구가 왔단다. 그죠? 그래서 친구는 하예요. 그죠? 하는 vâng, vâng은 vâng 얘기하면서 엄마, 그죠? 어, 화의 엄마한테 예, 아주머니 이런 거죠. 그 다음에 chào Hoa, 어, 곧 바로 어, 화야 안녕, 음, 화한테. 그래서 화는 chào Hà, 하야 안녕, đây là bạn Hà, mẹ ạ. 음. 그 다음에 엄마한테 친구를 소개하는 거죠. 어, 여기는 이 친구는 하라는 친구예요. 엄마. 그죠?
그래서 하는 cháu chào bác ạ. 어, cháu chào bác ạ. 어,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그 정도 되겠죠? 네, 이럴 때는 cháu는 본인 호칭, 그죠? 그래서 윗사람한테 인사할 때 본인을 가리키는 일인칭, 그 낮추는 일인칭도 같이 쓰셔도 좋습니다. 그죠? cháu 본인이고 bác은 그죠? 높은 상대방, 그죠? cháu chào bác ạ. 이렇게 하면은 아주 어, 존댓말이 되겠죠? 그래서 엄마는 cháu cháu, 어, 안녕, cháu mấy tuổi, 너 몇 살이니? 그죠? 하는 cháu mười tuổi ạ. 음, 저는 열 살이에요. 그죠? 네, 어, 엄마는 nhà cháu có mấy anh em. 음, nhà cháu, 너희, 너네 집은 có mấy anh em, 그죠? Có mấy 뭐뭐, 어, 뭐뭐 몇이 있냐, 그죠? Anh em 좀 전에 우리 살펴봤어요. 형제 자매, 형제 자매 몇이 있냐, 즉 형제 자매 어떻게 되냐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한테 아, 너의 집 형제 자매 어떻게 되니? 라고 할 때 어, nhà 당신 có mấy anh em? 음, 이렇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는 nhà cháu có hai anh em ạ. 어, 저희 집은 어, 두 명의 형제 자매 있어요. 본인 포함해서. 음, 본인 포함해서 형제 자매 둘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엄마는 anh cháu bao nhiêu tuổi? 그죠? Anh cháu, 그럼 너네 오빠 몇 살이야? Anh cháu bao nhiêu tuổi? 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것은 좀 전에 엄마가 어, 하한테 어, 나이 물어봤을 때 cháu mấy tuổi? 그래서 mấy라는 의문사를 썼고요. 이번에 하의 오빠의 나이를 물어보아요. 이럴 때 mấy 대신에 bao nhiêu 이라는 어, 의문사를 사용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죠? mấy는 주로 열 이하, 그죠? 작은 수량, 작은 숫자에 대해서 물을 때 쓰는 의문문. bao nhiêu는 대략 어, 십, 열 이상, 그죠? 큰 숫자에 대해서, 큰 수량에 대해서 물어볼 때 쓰는 의문사. 뜻이 똑같지만, 그래서 그 어, 오빠는 이제 열 살 이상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mấy 대신에 bao nhiêu 씁니다. 네. 그래서 anh cháu bao nhiêu tuổi? 어, 너의 오빠 몇 살이니? 그래서 하는 anh cháu mười tám tuổi ạ. 네, 저희 오빠는 열여덟 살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어, 우리 이 대화의 내용 다 파악했고요. 이번에 더 중요한 거 두 개의 숙제가 남았어요. 듣기 연습하고 말하기 연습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 듣기 연습 들어가 볼게요.
Hoa ơi, con làm gì đấy?
Hoa ơi, con làm gì đấy?
Con đang học bài ạ.
Con đang học bài ạ.
Bạn con đến đấy.
Bạn con đến đấy.
Vâng.
Chào Hoa.
Vâng. Chào Hoa.
Chào Hà, đây là bạn Hà, mẹ ạ.
Chào Hà. Đây là bạn Hà, mẹ ạ.
Cháu chào bác ạ.
Cháu chào bác ạ.
Chào cháu, cháu mấy tuổi?
Chào cháu, cháu mấy tuổi?
Cháu mười tuổi ạ.
Cháu mười tuổi ạ.
Nhà cháu có mấy anh em?
Nhà cháu có mấy anh em?
Nhà cháu có hai anh em ạ.
Nhà cháu có hai anh em ạ.
Anh cháu bao nhiêu tuổi?
Anh cháu bao nhiêu tuổi?
Anh cháu mười tám tuổi ạ.
Anh cháu mười tám tuổi ạ. 자, 이로써 우리는 한 문장씩 음, 어, 전제 영상을 다시 듣기 했고요. 어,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천천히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다 어, 알아들으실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바로 luyện nói 말하기 연습입니다. 네, luyện nói, 네, luyện nói인데요. 자, 이번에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제가 어, 한글로 돼 있는 문장 한 문장씩 띄워드릴 테니까요. 어, 그 한글 문장을 보시고 바로 어, 베트남어로 말하기 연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한번 집중을 하셔서 어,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 문장. 화야, 너 뭐 하고 있어? 저는 공부하고 있어요. 너 친구가 왔어. 그래서 화 엄마에게 예. <laughs> 그리고 바로 화한테 화 안녕. 어, 하 안녕. 그래서 화, 어, 바로 엄마한테 얘는 하예요, 엄마. 그래서 하는 안녕하세요, 아줌마. 그래서 엄마는 안녕. 너 몇 살이야?
전 열 살이에요. 엄마는 너희 집은 형제가 몇 명 있어? 형제자매 어떻게 됐어? 어떻게 돼? 됐었죠? 아, 저희 집은 두 남매가 있어요. 됐었죠? 너의 오빠는 몇 살이야? 저희 오빠는 열여덟 살이에요. 되셨죠? <laughs> 네. 집중하시면 음, 이 문장들을 베트남어로 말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Tạm biệt các bạn và hẹn gặp lại.